자, 14강의 5번 한 차례지, 그치? 자, 14강의 5번 일단 그 선생님이 3단계 내용 요약한 거 보고
네.
한 줄로, 한 줄 요약. 뭐에 대한 얘기다?
한줄 요약.
늘 선생님이 뭐에 대한 얘기다 이렇게 물어보면 거기 나와 있지.
사회마다 다른 규범의
사회마다 다른 규범의 형식. 그리고 이 지문 전체를 3단계로 나눴을 때 어떤 내용이 나올지 미리 한번 읽고 한번 들어가 봤으면 좋겠다 이거야.
네.
어?
네.
자, 어떤 내용이다? 첫 번째.
규범은 타인과의 상호작용을 상당 부분 예측 가능한 것으로 만들어 준다.
일단 봅시다. 규범은 타인과의 상호작용을 상당 부분 예측 가능한 것으로 만들어준다.
네.
뭐 이해할 수 있는 거지, 그렇죠?
네.
규범이 있으니까 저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까지는 안 할 거야.
음,
뭐 이 정도는 하겠지라는 예측을 하게 만들어준다는 얘기지.
네.
두 번째.
그러나 사회마다 다른 인사 규범이 존재한다.
아, 근데 규범 중에서도 인사에 대한 거.
네.
이건 또 사회마다 좀 다르다.
음, 네.
그런 얘기고. 그 다음 세 번째 문제는
암튼 이런 규범들은 조화로운 방식으로 타인과 더불어 살아가게 해준다.
그렇지. 어쨌든 간에 규범이 있다라고 하는 건 그 규범 때문에 조화로운 방식으로 타인과 더불어 살아가게 해준다.
음,
요런 이야기가 우리 이제 5번의 이야기다.
네.
자, 5번에는 어떤 문법이 핵심 문법이라고 볼 수 있다고? 1번.
Make AB.
이거 우리 오형식 대표 동사라고 맨날 얘기했지, 그치요?
네.
A를 B가 되게 하다.
네.
B 자리에는 뭐가 나온다 그랬어요?
또 다른요?
형용사가 나와야 되는 거지, 형용사.
아, 네.
B 자리에 부사 나오면 안 된다는 거 주의해라 그런 얘기고.
네.
그 다음에 핵심 문법 2번 뭐라고요?
명사절, 연결사 that.
자, 명사절은 이제 명사 나오는 자리에 나오는 문장을 명사절이라고 하지, 그치?
네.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거는 당연히 목적어 자리에 명사 나오잖아요.
네.
그 명사 나오는 자리에 나오는 절, 그 절을 연결시켜주는 가장 많이 등장하는 연결사가 that인데, 우리 이 지문에도 expect, 기대하다.
네. 네.
아직은 지문 안 봐도 돼. 이따 다 기억나.
네.
예상하다 그랬지, 그치?
네.
그럼 that 이하를 예상한다. 그런 얘기지, 그치요? 여기는 또 이제 병렬 구조까지 들어가 있어가지고 예상한다라고 하고 that 이하를 예상하는데, 예상의 내용이 주어 동사 and 주어 동사 두 개의 문장을 예상한다 그런 뜻이 되겠죠.
네. 네.
자, 병렬 구조.
등위 접속사의 좌우는 대등한 관계로 이어져야 된다 그랬지, 그치?
네.
자, 여기 우리 5번 지문에 나오는 병렬 구조 조심해야 될 게 뭐라고요? Grabbed is grabbed.
네.
Grab이 무슨 말이야?
이렇게.
움켜쥐다, and 뒤에 spit. 이 왜 조심해야 되냐면은 앞에 나와 있는 거는 이제 규칙 동사이기 때문에 grab 한 다음에 ed이 나왔잖아, 그렇죠? Spit은 현재 과거 pp가 spit, spit, spit이기 때문에 괜히 그 spitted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 안 된다는 거야.
네. 음.
이해됐어요?
네.
그리고 or 이후에 wouldn't 나온 걸 보니까 아, 이거 동사 과거형이 계속 병렬로 지금 이어졌구나. 그거 좀 이해하자는 거고, 두 번째 조심해야 될 병렬 구문 뭐라고요?
By placing and the bowing.
아, bowing이지, bowing. And 앞뒤에 placing과 bowing이 병렬인데 이런 병렬 구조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and 뒤에 by를 쓸 필요가 없다 이거지.
어, 네.
어? 괜히 병렬 맞춘다고 그래갖고 앞에 또 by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쓸데없이 집어넣는 것도 병렬이 깨지는 거예요.
네.
우리는 이미 그 사실 스토리를 좀 다 알고 난 다음에 이제까지는 정리했잖아, 그치? 근데 이제 승질 나가지고 <laughs> 한번 바꿔보는 거야. 어차피 내용은 다 나와 있고 다 나와 있는 거잖아, 그치? 또 이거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그대로는 나오지 않기 때문에, 교재에 나와 있는 그대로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먼저 내용을 정리하고 그러면 내가 볼때 효과가 있어. 야, 방금 전에 우리 얘기했잖아 하면 이제 확인하는 작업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알겠죠?
네.
자, 한번 들어가 봅시다. Norms make our interaction with others reasonably practicable 그랬어요. Norms는 규범들이지, 규범들. make 동사 나왔지? 아까 make AB라고 그랬지, 그치? 그럼 빨리 이제 A하고 B에다가 밑줄을 치는 게 좋아, 이럴 때는.
네.
여기서 A에 해당되는 건 our interactions지요.
네.
규범이라고 하는 건 A를, 우리의 상호작용을, 그 누구와의 상호작용이야?
네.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을 reasonably, 합리적으로, 상당히, 꽤나 B 상태가 되게 한다는 거지.
네. 네. 네.
B는 뭐다? Predictable이죠. Predictable.
네.
예측 가능한 그런 말인데, 이 predict가 예측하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pre가 단어에 들어가 있으면 뭘 나타내준다고요?
네.
Predictable에서 pre는 뭘 나타내준다고? Pre.
어? Predictable에서 pre는 앞이야, 앞. Before. 또는 우리 한문으로는 전자 쓰는 거지, 이렇게. Predictable에서 dict. 이거잖아, 그쵸? Dict이라고 하는 거는 말하다 그런 말입니다. 말하다. 말하다. Say. 그래서 predict 그러면 앞서서 말하는 거예요. 앞서서 말하는 게 뭐야? 너 어떻게 그걸 예측했어? 그런 거지. 그 다음에 이제 A, B, A, E가 들어가면 다 이거 형용사로서 가능성을 나타내주는 접미사지, 그치? Pre가 들어간 건 전부 다 그의 앞이고요. Dic이 들어가는 건 이제 말하다의 개념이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pre 대신에 또 프로를 쓰기도 해요. Pro. 그러니까 pre나 프로가 들어가면 앞이라는 뜻을 나타내 주는 거다. 그래서 prophet, prophet이라고 하는 것도 그 예언자를 얘기하거든, 예언자. 앞서서 얘기하는 사람들. 또 앞이라고 하는 말을 나타내 주는 거는 fore도 있어요. Fore. Foresee 그러면 이건 이제 미리 보는 거야. 예견하다. 그러니까 이 fore라고 하는 것도 앞이라고 하는 뜻을 나타내 주는 말이기도 하다. 우리 말하다에 dic이 들어간다 했는데 dictionary가 뭡니까 이거? 사전이 사전. 사람들이 말하는 거 모아놓은 게 사전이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저거 뭐 잠깐 이렇게 간단하게 편하게 짚고 넘어가는 거고요. 자, Americans expect that. 조금 아까 우리 명사절을 이어주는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명사절을 이어주는 연결사 that에 대한 거 얘기했었지, 그치요? 미국 사람들은 예상합니다. 그러면 that 이하를 예상한다는 거지. When they extend a hand to another person, 명사절 안에 다시 또 컴마 사이에 when 플러스 주어 동사 부사절이 삽입으로 들어간 거지요.
네.
자, 미국 사람들은 뭘 예상해? 그들이 extend a hand, 손을 뻗을 때, <coughs> 누구에게? 또 다른 사람에게 손을 뻗을 때 that person, 그 사람이, 여기 나오는 that은 지시 형용사야.
음,
이 that은 person을 꾸며주는 거예요.
음,
그 사람은 will grasp it. 그 손을 움켜잡고 brief handshake, 그 사람은 손을 잡을 것이며 간단한 악수가 will follow, 뒤따를 것입니다. 그런 말이죠.
그거를 예측한다는 거지. 이해돼? 무슨 얘기인지? 자, 봐봐. 악수하자고 이렇게 손 내밀면은 당연히 상대방이 내 손을 붙잡고 간단한 악수를 할 것이다라고 예상한다는 거지. 손 내밀었는데 우리 옛날, 그래서 우리 선생님도 너무 젊었을 때 친구들한테 손 딱 내밀고, 아, 그냥 뭐 이렇게 싹 하고 <laughs> 악수 안 하고, 그래서 한 번 웃고, 그 손 내밀 게 이제 손 안쪽을 잡아야 될 거 아니야. 손 등 뒤에다가 손 갖다 대거든, 이렇게. 에이, 이렇게. 야, 오래간만이다 하고 손 등 뒤에다가 딱 갖다 대. 원래 이제 개그가 그런 거야. 당연할 거라고 생각하는 예측을 조금 벗어나는 거. 원래 그게 이제 유머고 좀, 개그인데 상대방한테 피해를 주지 않고 잠깐 동안의 어떤 행동의 변화 이런 걸 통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개그맨들 나는 훌륭하다고 생각해. 옛날에는 좀 너무 인위적인 게 좀 있다 싶어가지고 좀 그렇기도 했는데, 야, 어쨌든 개그맨들은 정말 그 유머 감각이 일단은 보통 사람들보다 굉장히 뛰어난 것 같아요. 아, 언변들 뭐 순간적인 대단한 것 같아요. 자, 계속 가볼게요. They would be shocked. 그들은 충격을 받을 거다 그랬지.
네.
자, shocked 밑줄 치고 무슨 동사다? 감정동사지요.
네.
사람 주어일 땐 pp, 사물 주어일 때는 ing. 그러니까 they would be shocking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지.
네.
감정동사에 관련된 거는 뻔히 아는 아주 쉬운 원칙인데 막상 문제로 출제되면은 오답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 게 감정동사입니다.
네.
They would be shocked. 그들은 충격을 받을 거야. 만약에 they held out their hand and the other person grabbed it and spit on it or wouldn't let go. 만약에 어떤 상태가 되면 충격을 받을 거예요. 자, 그들이 손을 내밀었어요.
네.
근데 the other person, 여긴 the를 꼭 집어넣어야 됩니다.
네.
악수는 두 사람이 하는 거잖아.
음,
악수를 청한 사람 이외에 나머지 한 사람이기 때문에 반드시 the를 붙여야 되는 거야. 그 상대방이 grabbed it, 손을 움켜잡고 spit on it, 그 손 위에다가 침을 뱉어. 야, 그럼 충격받지 않겠냐? 또는 wouldn't let go, 손을 놔주지 않아. 이러면 좀 충격을 받을 것 같다. 그런 얘기지, 그쵸? 거기 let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동사 원형 나온 겁니다.
네.
이 악수를 가지고 유치하게 장난을 많이 치는 사람 중에 하나가 트럼프 대통령이라고 해요. 트럼프 대통령.
음,
이 사람은 체력이 막 키가 190이 넘잖아. 얼마나 손도 크고 힘이 센지 외국 정상들을 만나잖아요. 있는 힘을 다해서 힘을 꽉 준다는 거야. 아, 아플 정도로. 근데 딴 나라 정상들이 다 그렇게 체격이 큰 게 아니잖아.
근데 아프다고 할 수도 없고. 어? 아주 트럼프 그런 거 보면 좀 유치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자, in contrast, 대조적으로 그런 말이죠. 자, 우리가 모든 지문에는 대부분 한두 개, 많게는 네 개 정도의 연결사가 들어가잖아, 그치?
네, 네,
이런 건 무조건 되고 네모 치고 탁 눈에 띄게 해야 됩니다. 대조적으로라는 말의 반대말은 비슷하게 뭐 이런 말이 있지, 그치요? 헷갈리지 않아야 됩니다.
네,
자, 대조적으로 그랬으니까는 여기 in contrast 앞에까지는 예측과 빗나가는 거에 대한 얘기 나온 거잖아.
네,
그러니까 대조적으로 그랬으니까 이제 예측에 걸맞는 얘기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예상을 하면서 읽어야 되겠지요.
네,
People in some society, in some society 묶어야 되겠지. 일부 사회 사람들은 흔히 embrace or kiss each other's cheek. 포옹을 하거나 서로의 뺨에다가 키스를 해요.
네,
As a form of greeting, 인사의 한 형태로. 심지어 뭐 했을 때도 involved in a formal business relationship, 공식적인 비즈니스 관계에 관련돼 있을 때에도, 그러니까 그 사람하고 뭐 아는 사람이 아니야.
네,
그냥 비즈니스 관계로 만난 거야. 회의하려고.
네,
근데도 포옹을 하거나 그 뺨에다가 키스를 한다 이거죠. 우리 동양적인 관점에서 포옹까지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뺨에다가 키스하는 거는 아, 쉽지 않지 이거. 어? 그래서 외국 나갔을 때 보니까 아는 한국인 여자분이 계셨는데 외국 사람들 만나는데 그게 뺨에다가 막 이렇게 대고 하더라고. 저게 속으로 뭘 노리나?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런 감정이 전혀 없는 거야. 우리같이 그런 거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사실 손등만 이렇게 스쳐도 막 그냥 깜짝깜짝 놀래고 부르 떨지 모르겠는데 이건 문화잖아, 그치요? 그러니까 사회마다 인사에 있어서도 규범이 다른 거지. 나는 집에서 우리 아들들이 이제 다 30이 넘고 20대 후반인데도 불구하고 가끔 이렇게 포옹하고 막 이렇게 뽀뽀도 하고 그럽니다. 근데 자식이니까. 근데 가끔 이제 학원에서 우리 여학생들 볼 때마다 이게 측은해서 꼭 안아주고 싶을 때가 있어, 사실은. 근데 이제 이 시절이 하시절이니까 <laughs> 전혀 못하는 거지, 그런 거. 어? 할 수가 없어요. 그 상상만 해도 좀 이상한 것 같고.
인사 형태인데. 자, a hearty handshake in those societies. in부터 societies까지 묶어야 되겠지요.
네.
자, 그런 사회에서, 어떤 사회야? 뺨에다가 키스하고 포옹하는 것이 인사인 그런 사회에서 hearty, 따뜻한, 마음이 따뜻한 그런 악수라고 하는 것은 may be interpreted as an insult, 모욕으로 그렇게 해석되어질 수도 있다. 그런 얘기죠.
네.
아니, 이렇게 포옹을 한번 해야 되는데 포옹을 안 하고 그냥 악수하자고 손 내밀면 상대방이 얼마나 뻘쭘하겠어요. 그렇지. 마찬가지로 일반적으로 악수가 문화인 곳에서 악수하려고 손 내밀었는데 달려와가지고서 얼굴에다가 이렇게 비비고 막 그러면 그것도 또 좀 이상하지 않겠어요?
네.
어? 자, 이제 주어진 문장이 3번 자리에 들어가야 되겠죠. 태국에서 사람들은 greet each other, 서로 인사합니다. 어떻게 함으로써 인사한다고요? Placing a palms of their hands together in front of their bodies. 그들 몸 앞에 그들 손을, 손바닥을 함께 모아. 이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네.
선생님도 이제 태국에 많이 다녀봤는데 이것도 괜찮아요. 상대방에게 나도 그렇게 하고 싶더라고. 만나면은 스님들 절하듯이, 어? 스님들 합장하잖아. 이렇게 뺨을 양쪽으로 모으고 그 다음에 뭐야? 약간 그들의 머리를 숙임으로써 인사한다 이거죠.
음,
이것도 나름대로 되게 좋은 상대방에 대한 그 예의를 표시하는 방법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태국에서 태국 사람을 내가 비즈니스 파트너로 만날 때는 나도 ขอบคุณครับ 뭐 이렇게 이제 하고 뭐 그렇게 인사를 하게 돼요. 이건 불교적인 건지 어떤지 모르겠는데 그 사람들 일반적인 문화가 그래요.
네.
어? 한국은 어떻게 해? 그냥 차렷 자세로 어서 오세요 <laughs> 뭐 이거 하잖아, 그쵸? 고개 숙이잖아, 그치? 나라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어? 나라마다. 아, 3번 이후 문장. This greeting is governed by strict norms. 자, 이러한 인사는 엄격한 규범에 의해서 지배됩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런 인사는 태국의 인사를 얘기하는 겁니다. Slight differences in the placement of one's hands. in부터 hands까지 묶어야 되겠죠. 어떤 사람의 손이 놓여 있는 위치의 약간의 차이가 reflect, 반영합니다.
네.
뭐를 반영해요? 사회적 지위. 누구의? The other person. 그 인사를 받는 다른 사람의 사회적 지위를 반영한다. 그 상대방의 지위가 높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여기 설명 나온 거 보니까 the higher the hands, 손의 위치가 더 높으면 높을수록 the higher the position of a person is being greeted. 인사를 받고 있는 그 사람의 지위가 더 높다 이거지.
음,
여기 being greeted가 the person을 꾸며주잖아.
네,
그쵸? 인사를 받고 있는 그 사람의 지위가 더 높다. 됐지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 거의 국왕 같은 사람들 만나면. 어? 이러겠지, 이러겠지. 국왕 만나면 이렇게 되겠지. 제일 높은 사람이니까. 좀 높은 사람한테는 이만큼. 이렇게.
네,
어? 그렇게 이제 손의 위치를 가지고 상대방이 존중을 받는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의 위치 설정을 되게 잘 해야 되겠지.
음,
눈칫밥 아주 그냥 짱인 사람들인 거지. 어?
네,
자, norms like these, like these 묶어줘야 되겠지요.
네,
이와 같은 규범들은 make AB 또 나왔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지 이거.
네,
자, make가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무조건 되고 동사 원형 써야 된다. 아니라고 그랬지, 그치요?
네,
make 뒤에 가목적어, 진목적어 나올 때는 to부정사. make 나왔다고 해서 사역동사니까 무조건 동사 원형 나와야 된다. 이거 아니라고 그랬지, 그치? 자, 이와 같은 규범들은 그걸 더 쉽게 만듭니다. 뭘 더 쉽게 만들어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것. 그것도 in a relatively harmonious way. 상대적으로 조화로운 방식으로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들을 더 쉽게 만들어 줍니다.
음,
그런 얘기지, 그치요?
네, 네,
됐지요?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그 악수라고 하는 것도 아무나 하지 않잖아.
음, 네,
그치? 아무나 하지 않지요. 학생들한테도 선생님들이 무조건 악수하지 않잖아. 근데 이제 악수를 할 때는 사회적 존재로서 인정을 해준다든지 어떤 그런 의미가 있는데, 평소에 이런 거 우리 되게 심각하게 잘 생각 안 하고 그냥 편하게 인사하고 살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니요, 안녕히 계세요. 이제 대가리 약간 45도로 숙여 애들이. 똑바로 보고 인사도 안 하고. 어때 허리도 숙여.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laughs> 자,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네.
아, 뭐에 대한 얘기다?
사회마다 다른 규범의 형식.
자, 내용을 다시 정리하면
규범은 타인과의 상호작용을 상당 부분 예측 가능한 것으로 만들어 준다.
그렇다.
그러나 사회마다 다른 인사 규범이 존재한다.
그렇지.
암튼 이런 규범들은 조화로운 방식으로 타인과 더불어 살아가게 해 준다.
됐죠?
네,
자, 이렇게 하면 우리가 조금 더 임팩트 있게 지문 하나를 좀 마무리할 수 있겠지.
네,
시간 차이는 크게 들지 않으면서.
네, 네.
이게 낫지 않아요? 오케이.